영화로 본 음악가 클라라 슈만. 안녕하세요. 프리리딩입니다. 클라라 슈만은 십구 세기 낭만주의 시대의 뛰어난 피아니스트이자 작곡가였습니다. 그녀의 삶은 로베르트 슈만의 아내이자 일곱 자녀의 어머니, 브람스의 뮤즈이자 정신적 지주로서 격동과 영광으로 가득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클라라 슈만의 드라마틱한 삶과 예술을 영화라는 프리즘을 통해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 영화가 클라라 슈만을 어떻게 그려냈는지 살펴보고 영화 속 허구와 실제 클라라의 삶을 비교하며 그녀의 음악적 유산과 인간적 면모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클라라 슈만을 다룬 주요 영화들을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이 영화들은 클라라와 로베르트 슈만, 그리고 요하네스 브람스라는 세 예술가의 복잡한 관계를 중심으로 그녀의 삶을 각기 다른 시각에서 그려냅니다. 가장 오래된 영화로는 천구백사십사 년에 제작된 독일 영화 트로이메라이, 꿈이 있습니다. 이 영화는 슈만에 관한 초기 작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천구백사십칠 년에 미국에서 제작된 사랑의 노래가 있습니다. 캐서린 헵번이 클라라 슈만 역을, 폴 헬리드가 로베르트 슈만 역을, 로버트 워커가 브람스 역을 맡았습니다. 특히 피아니스트 아르투르 루빈스타인이 영화의 모든 피아노 음악을 직접 연주하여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클라라와 로베르트의 만남부터 클라라의 사망까지 가장 긴 시간적 범위를 다루는 것이 특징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피터 샤몬이 감독의 독일 영화 봄의 교향곡이 개봉했습니다. 이 영화는 클라라와 로베르트 슈만의 만남, 사랑, 그리고 결혼에 이르는 여정에 초점을 맞춥니다. 나타샤 킨스키가 클라라 역을 맡아 열연했습니다. 그들의 구애 과정과 로베르트의 교향곡 일 번 초연까지의 사랑 이야기에 집중하여 낭만적인 분위기를 선사합니다. 가장 최근의 대표작으로는 이천팔 년에 제작되어 이천십 년에 개봉한 헬마 잔더스 마이너스 브람스 감독의 독일 마이너스 프랑스 합작 영화 클라라가 있습니다. 마르티나 게덱이 클라라 슈만 역을, 파스칼 그레고리가 로베르트 슈만 역을, 말릭 지디가 요하네스 브람스 역을 맡았습니다. 이 영화는 슈만 부부가 결혼한 지 십 년이 지난 천팔백오십 년경부터 시작하여 세 사람의 복잡한 관계와 음악적 고뇌를 심도 있게 다룹니다. 특히 로베르트 슈만의 말년과 그의 정신질환이 깊어지는 시기에 클라라가 겪는 내면의 갈등을 섬세하게 묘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외에도 로베르트 슈만의 일대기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 로베르트 슈만 하나의 초상이 있는데 이 작품에서도 소피 폰 캐셀이 클라라 슈만 역을 맡아 슈만 부부의 관계를 조명합니다. 이 영화들은 클라라 슈만이 남편의 정신질환과 일곱 자녀의 양육이라는 어려운 가정 환경 속에서도 당대 최고의 피아니스트이자 자립적인 음악가로서 힘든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공통적으로 보여줍니다.
또한 브람스가 클라라에게 품는 연정과 클라라가 남편에 대한 사랑을 지키면서 브람스와의 관계를 어떻게 조절하는지가 중요한 갈등 요소로 그려집니다. 이제 각 영화들이 클라라 슈만의 삶을 어떻게 해석하고 그려냈는지, 그리고 실제 클라라의 음악 인생과 비교하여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사랑의 노래와 봄의 교향곡은 클라라와 로베르트의 초기 사랑과 결혼에 초점을 맞춥니다. 봄의 교향곡은 특히 그들의 사랑이 어떻게 싹트고 발전했는지, 로베르트의 음악적 영감에 클라라가 얼마나 큰 영향을 주었는지를 낭만적으로 그려냅니다. 영화 속에서 클라라는 아버지 프리드리히 비크의 반대를 무릅쓰고 로베르트와의 사랑을 쟁취하는 강인한 여성으로 묘사됩니다. 실제 클라라의 삶에서도 아버지 비크는 로베르트와의 결혼을 극렬히 반대했습니다. 비크는 클라라가 신동 피아니스트로서 명성을 떨치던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으며 로베르트의 불안정한 성격 때문에 클라라의 음악 경력에 방해가 될 것을 우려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소송을 통해 결혼 허락을 받아냈고, 이는 십구 세기 낭만주의 시대의 위대한 사랑 이야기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영화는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두 사람이 음악을 통해 교감하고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모습을 아름답게 표현합니다. 로베르트 슈만이 봄의 교향곡을 작곡할 때 클라라의 존재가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그리고 클라라 또한 로베르트의 음악을 연주하며 그의 세계를 대중에게 알리는 데 기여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실제 클라라는 로베르트의 초기 작품들을 열정적으로 연주하며 그의 음악이 인정받는 데 지대한 공헌을 했습니다. 그녀는 로베르트의 가장 중요한 조언자이자 비평가였으며 그의 작품 세계를 누구보다 잘 이해하는 동반자였습니다. 반면 클라라 영화는 슈만 부부가 결혼한 지 십 년이 지난 천팔백오십 년경 로베르트의 정신질환이 점차 심화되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이 시기는 슈만 부부에게 가장 힘든 시기 중 하나였습니다. 영화는 로베르트의 병세가 악화되면서 겪는 클라라의 고통과 희생, 그리고 그녀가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기 위해 다시 연주 활동에 매진해야 했던 상황을 현실적으로 그려냅니다. 실제 로베르트 슈만은 천팔백오십사 년 라인강 투신 시도 이후 정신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이 시점부터 클라라의 삶은 더욱 비극적이면서도 강인한 면모를 보이게 됩니다. 영화 클라라에서는 요하네스 브람스와 클라라의 관계가 매우 중요한 비중으로 다뤄집니다. 브람스는 젊고 재능 있는 작곡가로서 슈만 부부에게 찾아왔고, 로베르트 슈만은 브람스를 새로운 길이라며 극찬했습니다. 영화는 브람스가 클라라에게 품었던 깊은 연모의 감정과 클라라가 남편에 대한 사랑과 헌신 속에서도 브람스와의 복잡한 감정선을 어떻게 조절하는지를 섬세하게 묘사합니다. 브람스는 로베르트가 병원에 입원해 있는 동안 클라라와 그녀의 자녀들을 돌보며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했습니다.
영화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브람스가 클라라에게 작곡한 사랑의 노래와 클라라의 내면에서 피어나는 미묘한 감정들을 시각적으로 구현합니다. 실제 클라라와 브람스의 관계는 오늘날까지도 많은 추측과 논란을 낳고 있습니다. 그들은 평생을 서로에게 깊은 존경과 애정을 품고 살았지만 육체적 관계를 맺었다는 명확한 증거는 없습니다. 클라라는 남편 로베르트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과 헌신, 그리고 당대 사회의 도덕적 관념 속에서 브람스와의 관계를 철저히 정신적인 교류로 유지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브람스는 클라라를 위해 수많은 작품을 헌정했고 그녀는 브람스의 음악을 가장 먼저 연주하고 세상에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낭만주의 시대의 가장 아름다운 예술적 우정이자 복잡한 사랑의 서사로 남아 있습니다. 영화들은 클라라 슈만이 단순히 누군가의 아내가 아니라 독립적인 예술가로서 얼마나 치열하게 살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녀는 뛰어난 피아니스트였을 뿐만 아니라 작곡가로서도 재능을 보였습니다. 천팔백삼십 년대에 이미 작곡가로서 명성을 얻었으며 피아노 협주곡과 여러 소품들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결혼 이후에는 남편의 음악 활동을 돕고 일곱 자녀를 양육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했습니다. 로베르트가 병원에 입원한 후에는 사실상 가정의 유일한 수입원으로서 연주 활동을 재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다시 유럽 전역을 순회하며 연주회를 가졌고 늦은 나이에도 새로운 작품들을 탐구하며 끊임없이 발전했습니다. 영화 클라라는 클라라가 로베르트의 음악을 연주하면서도 자신의 내면적 고통과 번민을 표현하는 장면들을 통해 그녀의 예술가적 깊이를 보여줍니다. 그녀는 남편의 음악적 유산을 지키는 동시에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잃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이는 당시 여성 예술가들이 겪어야 했던 어려움과 고뇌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십구 세기 유럽 사회에서 여성 음악가의 삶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클라라는 이러한 시대적 제약 속에서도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고 당대 최고의 연주가로서 인정받았습니다. 그녀는 멘델스존, 쇼팽, 리스트 등 당대 최고의 음악가들과 교류하며 그들의 음악적 동반자이자 영감을 주는 존재였습니다. 특히 리스트와는 피아노 연주에 대한 관점에서 대립하기도 했는데 리스트의 화려하고 기교적인 연주 스타일보다는 곡의 내면과 감정을 중시하는 클라라의 연주 스타일이 당시 유럽 음악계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로베르트 슈만의 사망 이후에도 브람스의 음악을 포함하여 새로운 레퍼토리를 꾸준히 발굴하고 연주했습니다. 이는 클라라가 단순한 과거의 그림자가 아니라 끊임없이 진화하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진취적인 예술가였음을 증명합니다. 그녀는 연주 활동 외에도 프랑크푸르트 호흐 음악원에서 교수로 재직하며 수많은 제자들을 양성했고 이는 후대 피아노 교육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결국 영화들이 클라라 슈만을 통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사랑의 노래나 봄의 교향곡이 그녀의 낭만적인 사랑과 젊은 시절의 열정을 그렸다면 클라라는 그녀의 성숙하고 고뇌에 찬 삶, 그리고 예술가로서의 굳건함을 보여줍니다. 모든 영화는 공통적으로 클라라가 남편 로베르트 슈만의 그림자에 가려진 인물이 아니라 그 자체로 빛나는 독립적인 예술가였음을 강조합니다. 그녀는 남편의 천재성을 누구보다 잘 이해하고 지지했으며 그의 음악을 세상에 알리는 데 헌신했지만 동시에 자신의 음악적 재능과 열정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클라라 슈만은 남편의 죽음 이후 무려 사십여 년을 더 살았으며 이 기간 동안 활발한 연주 활동과 교육 활동을 통해 슈만과 브람스의 음악을 포함한 낭만주의 시대 음악을 보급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해석자가 아니라 작곡가의 의도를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개성을 불어넣어 작품을 재창조하는 능력을 지녔던 진정한 예술가였습니다. 그녀의 삶은 수많은 시련과 아픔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사랑과 가족에 대한 헌신을 잃지 않았던 한 인간의 위대한 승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화들은 이러한 클라라의 삶을 다양한 각도에서 조명하며 그녀의 복합적인 면모를 대중에게 전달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물론 영화에는 극적 효과를 위한 각색이나 특정 사건의 강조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람스와 클라라의 관계는 영화에서 더 로맨틱하게 그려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각색이 클라라 슈만이 직면했던 현실적인 어려움, 그녀의 강인한 의지, 그리고 음악에 대한 변함없는 열정이라는 본질적인 메시지를 흐리게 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영화는 클라라 슈만이라는 인물을 현대적 시각에서 재해석하고 그녀의 삶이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되새겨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클라라 슈만은 고난 속에서도 자신의 재능을 꽃피우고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궁극적으로 낭만주의 음악사에 지대한 공헌을 한 인물입니다. 그녀는 여성 예술가로서의 한계를 뛰어넘어 시대를 초월하는 예술적 성취를 이루어냈습니다. 결론적으로 클라라 슈만을 다룬 영화들은 그녀의 개인적인 삶과 음악적 경력을 입체적으로 보여주며 그녀가 단순히 로베르트 슈만의 아내가 아니라 그 자체로 위대한 음악가였음을 일깨워줍니다. 이러한 영화들을 통해 우리는 클라라 슈만의 고통과 환희, 그리고 끊임없이 음악과 삶을 사랑했던 그녀의 진정한 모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삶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클라라 슈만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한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으며 그녀의 삶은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예술적 열정을 잃지 않았던 불굴의 정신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클라라 슈만의 삶과 예술이 다양한 매체를 통해 더욱 활발히 조명되기를 기대하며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클라라 슈만의 세계를 더욱 깊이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